한번 볼게요. 생각열기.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교과서 65페이지 생각열기를 한번 볼게요. 거기 보면 매운 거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 김치 못 먹는 거 얘기 한번 했나요? 안 했나요? 김치 못 먹는 사람 얘기 안 했어요?
네.
김치 못 먹는 사람 또. 김치 못 먹는 사람. 그런 게 없네. 매운 음식 못 먹는다. 좀 있네요. 매운 음식 못 먹는 사람들은. 언제부터 못 먹었던 것 같아? 동영이는? 어렸을 때부터? 김치는 안 맵니, 근데? 김치는 먹을만해? 그 정도 매운맛은 먹을만해? 떡볶이.
까지는
매운탕. 맵대잖아. 거기 맵다는데. 매울 수도 있지. 왜 뭐라고 그래? 왜 그래요? 무시하는, 그런 안 좋은 태도입니다. 친구가 못 먹는다는데 왜 그걸 무시해요? 또, 지수는 어떤 음식까지는 먹을 수 있냐? 떡볶이는 먹니? 떡볶이도 안 먹어요? 넌 BM 가서 뭐 먹어요? 열꼬치 뭐 이런 거 안 먹습니까? 아예? 너는 뭐, 매운 음식 어디까지 먹어봤니? 매운 음식. 네가 생각하는 가장 매운 음식은 뭐예요? 불닭? 불닭은 맵죠.
불닭 엄청 매운데요?
불닭 말고 떡볶이.
제가 볶음면?
매운 건 못 먹는다.
볶음면이겠다. 그냥
짬뽕!
싫어.
안 먹는 거예요? 싫어하는 거예요? 매운 걸 싫어한다? 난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데 선생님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낙지볶음. 왜 맛있어?
네.
낙지볶음 맛있죠. 깔끔하게 볶아가지고
낙지볶음 먹어볼까?
한 잔 생각이 나네요. <laughs> 지금부터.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거지. 야, 우리 한국 사람이 진짜 매운 걸 좋아하는 게 잘 생각해봐. 고추를 고추장에 찍어 먹어. 고추장이 고추로 만든 거거든요. 고추장에 찍어 먹어. 생고추도 막 2개, 3개 먹는 사람들도 있고.
청양고추 되게 맵죠? 딱 하나 먹으면 속이 얼얼하잖아. 입도 막 물 나오고. 근데 또 그 좋아하는 사람도 그걸 그렇게 먹어. 이게 니네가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과연 이렇게 먹는 거냐, 아니면 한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거냐는 거지. 당연히 뭐겠어? 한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인 거지. 만약에 니들이 미국에서 태어났으면 이렇게까지 매운 음식을 먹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죠? 무언가 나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게 있다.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지. 봅시다. 사회 실제론부터. 자, 사회상 인식할 때 개인과 사회관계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원인과 결과가 달라진다. 사회 실제로는 거의 밑줄 하나 칩시다. 사회를 개인의 속성과 구별되는 독립적 실체로 봅니다. 개인과 구별되는 독립적 실체로 봅니다. 따라서 고유한 특성도 있고요. 그래서 개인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삶을 구속합니다. 여기서 단지 개인은 구성 요소에 불과하고요. 사회를 하나의 생명체로 보고 개인의 생명을 유지하는 그 기관으로 보는 게 바로 뭐였지? 사회 유기체설. 오른쪽에 설명 나와 있죠? 사회 유기체설. 별표 하나 쳐놓고. 더 국가와 같은 집단의 가치를 개인보다 우선시하는 전체주의. 이게 바로 사회 실재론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 밑에 있는 스펜서와의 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펜서의 가상대화인데. 자, 스펜서는 사회를 유기체와 같다 주장했는데 좀 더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사회 유기체설이란 사회를 하나의 살아있는 생명체로 보는 것입니다. 생물 유기체는 각 기관이 상호 의존적으로 각각의 기능을 담당하며 생명체를 유지합니다. 각 기관은 생명체 안에서만 의미가 있고 따로 떨어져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 밑줄. 각 개인은 사회 속에서 각각의 역할을 담당하며 사회라는 거대한 실체를 유지 존속시키는 것입니다. 일리 있어요? 일리 있습니까? 그죠? 기자, 그렇다면 하나의 독립적 실체로 사회를 봅니까? 네, 당연합니다. 사회와 생명 유기체는 매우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근거는 뭡니까? 사회와 유기체 모두 시간이 지날수록 크기가 증대됩니다. 자, 보세요. <clears throat> 니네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성장하는 과정을 보면 <clears throat> 커왔지? 집단도 시간이 지나면 커져. 왜? 그 집단에서 뭐가 생겨? 뭐가 생겨? 애기가 생기니까 커지는 거지. 그 애기가 또 결혼해서 애기 낳고 또 성장하지. 사회가 성장하고 사람도 성장하고. 비슷하죠?
크기가 증대되면서 구조도 더 복잡해진다. 그죠? 몸이 더 커지면서 내 몸이 더 복잡하게 성장을 하고, 사회도 사람이 많아지니까 기능이 더 다양하게 분화되는 거지. 구조의 분화와 기능의 분화, 집합체 일부분이 파괴돼도 전체는 생존할 수 있다. 손가락에 하나 잘려도 사람은 살아. 그지? 사회는 개인의 단순한 집합체가 아니라 하나의 유기체로 실재하는 것이다. 자, 생각해보기. 스펜서는 시간이 지나면 사회가 분화된다는 점에서 유기체설을 주장하고 있는데 이 한계점은 뭐겠어요? 스펜서 주장의 한계점. 방금 설명했는데
개인,
뭐 이게 지금 한계점 아니야, 이거 지금 명목론이죠? 실제론의 한계점이지. 뭐야?
개인,
개인의 자율적이고 능동적 행위를 설명을 못한다. 정리해놔야죠. 여기서 넘어갈게요. 66페이지. 자, 그럼 66페이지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사회 실제로는 개인에게 사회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설명할 수 있는데, 사회 실제로만, 여기 나와 있네. 그 밑줄. 개인의 자율성을 무시하고 개인을 사회의 종속적 존재로 본다. 이게 문제점인 거죠. 이에 반해 사회 명목론은 거기 밑줄. 사회를 개인의 집합체에 붙여진 단순한 이름, 실제 존재하는 건 개인뿐이다. 그러니까 사회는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그렇죠? 사회 속성은 그 사회를 구성하는 개인들의 속성이고 사회 자체의 속성은 없다. 따라서 명목론에서는 사회 자체보다는 개인의 행동에 초점을 둔다. 따라서 개인들이 자신의 권리 보장을 위해 국가를 만들었다. 이게 바로 사회 계약설이죠. 그죠? 이게 바로 사회 명목론에 기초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사회 명목론은 개인을 능동적 존재로 인정하기 때문에 의미가 있지만 사회 명목론만으로 이해하면 사회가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 구조의 영향을 간과, 또 공동체의 질서나 이익을 배제, 극단적 이기주의죠. 그죠? 그럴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67페이지 넘어가면 개인과 사회관계를 보는 바람직한 관점인데, 사회 명목론은 미시적 관점이지 개인의 초점을 두고 있으니까 사회 실제로는 거시적 관점이야. 근데 사회라고 하는 게 미시적 관점과 거시적 관점이 동시에 존재하는 현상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당연히 조화롭게 보자라는 얘기죠. 어렵지 않죠? 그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는 게 그게 있어요. 가족 해체 문제. 자, 선생님 잠깐 봅시다. 아까는 결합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가족 해체 뭐예요? 이혼입니다. 이혼. 이혼. 자, 선생님 잠깐 봅니다.
이혼, 개인적인 문제인가요? 구조적인 문제인가요?
둘 다.
이혼은 개인적인 거다. 아니다, 구조적인 거다. 이건 모르겠지. 몰라서 손을 못 드는 거지. 왜 구조적인지. 개인적인 건 알겠지.
둘 다.
뭐가 안 맞아?
성격.
성격이 안 맞는다. 그죠? 성격 차이로 이혼하는 분들이 꽤 많으니까. 그지? 그러면 과연 이게 둘의 성격만의 문제냐? 그것 때문에 이혼하냐는 거지. 다른 요인이 있을 수 있죠. 어떤 거? 돈? 넌 아까부터 자꾸 돈만 물어보네. 희원이 다시 보이네. 돈만 벌어다 주면 돼? 재산 싸움? 부부끼리 서로 재산 싸움 한다고? 그러다가 이혼한다고? 부부 결혼한 상태에서는 재산 싸움 하면 안 되죠. 유산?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이 있는데 그거를 남편이랑 아내랑 싸운다고? 그거는 아내 거가 아니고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거는 이 배우지 않았나요? 법관정치 시간에 상속 안 배웠냐?
배웠어요.
배웠죠?
네.
상속의 1순위가 누구죠?
직계 비속과 배우자.
직계,
비속. 직계 존속.
직계, 비속과 배우자.
비속. 배우자. 배우자.
2순위가 직계 존속.
존속.
그러니까 비속은 내 아이고 존속은 나의 부모님이야.
존속.
이해돼요?
네.
3순위가 형제자매야.
형제자매.
4순위가 사촌인의 방계 혈족.
가족.
너무 오래전 얘기라 기억이 안 나지? 한 넉 달 됐나요? 자, 이혼이 왜 구조적인 문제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봐봐. 봐봐. 아까 내가 보경이한테 그 얘기했어. 아내로부터 받고 싶은 거. 아침 차려놓으세요. 자, 이게 보경이만 생각하는 걸까? 아니면 다른 남자들도 생각하는 걸까?
다른 남자들.
그러면 과연 이 사람 한 사람만의 개인적인 문제일까? 아니면 사회 집단 전체의 문제일까?
네.
그럼 이건 구조적인 거 아닌가요? 아닌가요? 자, 남자들, 쌤 봐. 나는 결혼하면 내가 집안일을 전담하겠다. 양심적으로 손들어. 전담. 너 언제는 밥 차리라며, 와이프한테. 어? 그 전담 아니죠. 전담은 다 하는 거예요, 다. 누구? 다 하겠다. 너 다 하려고? 밥, 빨래, 청소, 뭐 애기 키우고 이런 거 다 하려고? 왜 결혼해요?